그냥 그런 거로 저는 죄책감 좀 안 가졌으면 좋겠어요. 비만인 분들이. 당뇨병 환자분이 당뇨병 약 먹는다고 막 마음에 짐을 갖는 분 없어요. 네, 근데
근데 이거는 좀 마음의 짐이 있어요. 네, 삐약 상담소 열기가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벌써 마지막 주제입니다. 저희 삐약 사용자분들 중에 이제 점점 정상 체중에 도달하시고 약제 중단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 많아지고 계세요. 그래서 마지막 주제에서는 GLP-1 비만 치료제를 어떻게 중단해야 되는지, 중단하고 나서는 어떻게 또 요요를 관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창윤 선생님과 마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선생님.
일단은 뭐 중단을 생각하시는 분들께 진짜 축하의 박수.
많아지고 계세요. 너무 행복합니다.
네, 축하의 박수 진짜. 네.
많이 빠지셨어요. 많이 빼신 분들은 거의 30kg 이상 빼신 분들도 있고요.
네.
물론 이분들은 1년 가까이 사용하시고 운동이나 식단도 하셨다고 하고요.
아, 그렇겠죠.
근데 이제 이런 분들이 질문을 많이 올려주셨어요.
네.
먼저 처음에는 목표 체중에 이제 곧 달성한다.
네네네.
그러면 목표 체중에 달성을 하면 주사를 중단해야 되냐? 아니면 목표 체중에 달성하고 나서도 주사를 그냥 좀 더 쓰는 게 좋을까요? 라는 질문을 남겨주셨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 잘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체중은요, 현상이에요.
네.
네, 현상이죠.
네, 그렇죠.
그러면은 실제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게 체중인가요? 내가 이 순간에, 나 지금 내가 90kg인데 70kg가 되고 싶네?
못 바꿔요.
그쵸. 사실 그게 아니라 체중은 현상이란 말이에요. 결과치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비만 치료 받으시는 분께 항상 하는 이야기가, 사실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인슐린 저항성이랑 뇌의 보상 체계가 바뀌었는지를 우리가 봐야 된다는 거예요.
네.
아직 목표 체중까지 안 갔어요. 아직 안 갔어도 이분은 지금 인슐린 저항성이나 어떤 그 뇌의 보상 체계가 충분히 바뀌어져 있다. 그러면은 저는 약제를 이제 줄이기 시작해요. 줄이기 시작해도 그분은 살이 계속 빠져요. 그런 분들은. 그런데 체중은 빠졌어요. 뭔가 약제를 써가지고 보상체계나 이 인슐린 저항성 개선 없이 총량이 그냥 줄어들어서 살이 목표 체중까지 갔어요.
네. 네.
이거 끊으면은 데이터 이건 있어요. 이렇게 올라가요. 근데 놀라운 거는 마지막에 빠졌던 기울기보다 더 높게 위로 올라가요.
빨리 다시 찐다는 거죠?
네, 왜냐면은 그 과정 속에서도 이런 보상체계나 인슐린 저항성에 대한 개념이 없으면 근육이 굉장히 많이 빠져요.
네.
그런데 저는 이제 경험을 해보면은 좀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며 살을 빼셨던 분들은 근육이 생각보다 진짜 안 빠져요. 운동량이 그렇게 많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식단 위주로만 했어도 수면 개선하고 근육량 개선이 진짜 막 운동해서 뺀 사람처럼 진짜 안 빠져요. 그게 GLP-1 잘 썼을 때 나오는 효과거든요.
네.
그러면은 약제를 보통은 저도 그런데 좀 조심스럽게 좀 줄이면서 끊는 거를 추천을 해요.
목표 체중에 도달했어도 조금씩 줄이면서 왜냐면 보상 체계랑 맞춰서 줄여야 되니까.
네, 줄여나가면서. 네.
요거 질문도 어차피 뒤에 있었어서 이어서 드리자면 실제로 중단을 하고 나서 다시 한 2, 3kg는 그냥 일주일 만에 찌신 거예요.
네. 네. 그렇죠. 네, 이렇게. 네. 네.
그래서 다시 이제 시작을 하려고 약을 처방받아 시작을 하려고 할 때 질문이 완전 저용량부터 시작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중간 정도부터 시작해야 되는 건지를 질문 또 하셨습니다.
네. 네. 그거 엄청 많이 아쉬워하는데, 왜냐면 나는 맞아보니까 한 1.7은 돼야 효과가 있던데 저 이거 다시 0.25부터 해야 돼요?
효과가 있는데 아깝죠.
하면은, 근데 4주 이상 지나면은 0.25부터 하도록 추천을 해요.
네. 그 간격이 중단 간격이 4주 이상이면 완전 0.25 저용량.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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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4주 이상 됐으면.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이렇게 용량을 확 이렇게 처음부터 늘리지 않는 이유가 대부분 이 GLP-1의 부작용들이 용량이 빠르게 올라갈 때, 그러니까 혈중 농도가 제로에서부터 이렇게 갑자기 1.7로 갑자기 한 1주 만에 이렇게 올라가면은 부작용 굉장히 심하게 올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한 달 이상은 하고, 만약에 중단한 지 2주, 3주 그러면은 한 단계나 좀 많게는 한 2단계 정도 낮춰서 이제 재시작을 합니다.
마지막 용량에서 한두 단계를 낮춰서 시작하는 거, 그것도 간격이 한 2, 3주 이내일 때만 그런 거고 4주 이상 지나면 결국은 최저 용량부터 다시 시작을 하셔야 되는 거네요.
네. 그쵸, 그쵸. 네, 네.
그럼 또 이제 연결된 질문인데요. 목표 체중에 도달을 했어도 상황에 따라서 조금 천천히 테이퍼링 하는 식으로 조절을 하신다고 말씀 주셨는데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어떤 비만약은 최대 사용 기간이 정해져 있는 약이 있나 봐요.
맞아요. 3개월, 옛날에 펜터민 같은 건 3개월이잖아요.
네. 아, 그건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거는 3달 이상 먹지 말라고 병원에서 했는데 이것도 최대 언제까지만 써야 된다. GLP-1 비만 치료제도 최대 1년 이상은 쓰면 안 된다. 이런 기준이 있냐라고 질문을 또 하셨습니다.
이것도 확실하게 대답해 드릴 수 있어요.
네.
없어요.
아, 없어요.
네.
최대.
왜냐면 이거 당뇨병 약이에요. 당뇨병 약은 애시당초 단기간만 먹어야 되는 약은 나오질 않아요.
아.
왜냐면은 당뇨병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오랫동안 관리해야 되는 약제이기 때문에 이거 3개월만 쓸 수 있는 약입니다라는 거는 시장성이 없죠.
네.
네, 이득이 있을 것 같지도 않고, 그래서 장기적으로 사용했을 때 이 환자에게 어떤 대사적인 이득이 있는 약들만 이제는 나와요.
네.
그래서 이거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컨셉 자체가 이 만성질환 환자들의 어떤 수명 연장을 목표로 계획되어진 약이기 때문에 언제까지 사용해야 된다는 건 당연히 없어요.
아. 네.
왜냐면 지금 이거 GLP-1 제제 다른 형태로 해서 당뇨병 환자분들은 정말 사망하실 때까지 맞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고혈압약 같은 거는 그냥 한 10년? 이렇게 드시고 이런 것처럼 비슷한 계열의 약이니까 얘도 그런 컨셉으로 나온 약인 거죠.
그렇죠. 예. 만들어진 약이고, 그래서 오래 맞았을 때 부작용이 생기냐는 건 아니고요.
네.
대사질환이 있을 때 오래 맞으면은 수명이 늘어납니다. 이건 확실해요.
대사질환이 있을 때 맞으면 오히려 수명이 늘어나는.
예. 수명이 늘어납니다. 그거는 아주 높은 확률로 그럴 수 있고, 다만 비만인 환자분들은 인슐린 저항성 개선이나 뇌 보상 체계를 개선하면은 중단할 수도 있는 약제예요. 근데 이게 사용 기간 때문에 내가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네.
계속 맞아야 된다는 게 아니라 걱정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너무 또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맞아요.
예.
보통 6개월이나 1년 이상 약을 먹는 경험이 흔하지는 않다 보니까 약을 먹는 행위, 그러니까 약을 맞는 행위 자체가 불안하고 비용도 문제가 되고 한데 그게 문제는 안 된다.
그쵸, 그쵸. 예. 비용도 사실 문제가 되죠. 예, 예. 그쵸.
꼭 그렇게 쓰라는 건 아니지만, 네.
그건 절대 아니지만 또 다른 괜히 불필요한 걱정을 하지 마시라.
걱정을 할 필요는 없다.
예, 걱정을 하지 마시라.
네, 이해했습니다. 확실히 장기간 GLP-1 비만 치료제를 쓰시는 분들은 용량에 대한 중단, 용량 조절에 대한 질문이 많으셨어요.
네. 네, 맞아요.
뭐냐면 약제를 보면은 마운자로도 2.5 쓰다가 5.0 쓰고 7.5 쓰고 4주 간격으로 증량을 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런 얘기, 효과가 한 3단계 정도에서 강한 거예요. 근데 4주가 지났어요. 그러면 꼭 증량을 해야 되나요? 아니면 그냥 이대로 유지를 해도 괜찮나요?
네. 네.
라는 질문이 정말 많았어요.
그럼 감량 속도를 보시면서 굳이 증량하지 않으셔도 돼요.
효과가 만족스러우면.
예, 비용적인 측면도 있고, 물론 이제 용량을 늘렸을 때 아무런 그런 부작용이 없다면은 살도 너무 과하게 빠지진 않고, 용량을 늘렸을 때 우리가 좀 가져갈 수 있는 대사적인 베네핏들이 있긴 해요.
네. 네.
그건 이제 아까 제가 말했던 그 장기를 보호해 주거나 정말 그 심혈관계 질환을 좀 예방해 주거나 이런 효과들을 조금 더 가져갈 수 있다. 왜냐면 보통 그런 연구들은 고용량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좀 더 근거가 있는 거죠.
네.
그런데 난 지금 감량을 목적으로 했고 내가 지금 뭐 심혈관계에 의한 사망 이런 거의 위험이 높은 건 아니라면은 굳이 용량을 증량할 필요는 없다. Case by case긴 합니다.
네. 사용자분들께서 되게 열심히 관리하시거든요, 사실.
그렇죠. 그렇겠죠.
네, 정말 절실하게 관리하시고 선생님들 말씀도 잘 듣고 그런데도 중단하고 요요가 오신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요.
네. 음.
다시 삐약 컴백했습니다.
아, 그럴 수 있어요.
<laughs> 이런 글들 올리시는데, 근데 이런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네.
다시 살이 빠졌는데 주사 중단하고 살이 다시 찌신 거예요. 이때 다시 주사를 시작하는 게 좋냐, 오히려 체지방만 찌는 거 아니냐, 이때는 어떻게든 내 의지로 해결해야 되는 거지 또 주사를 맞는 건 안 좋은 거 아니냐, 이런 질문도 해주셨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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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어, 굉장히 좋은 질문이고요.
네.
걱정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때는 한번 좀 보시기는 해야 돼요. 내가 좀 인지할 수가 있는지, 내가 살이 찐 이유를 일단 인지할 수가 있는지를 먼저 좀 보시는 게 중요해요.
네.
근데 많은 경우에 요요가 오잖아요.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기는 합니다. 저는 강물의 비유를 되게 많이 하는데 강물은 흘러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대부분 어디로 흘러가냐?
네.
그냥 강물의 그 흐름대로 흘러가요. 그런데 그 흐름이라는 거는 결국 이 주변의 땅덩어리의 환경들이 여기만 길을 뚫어줬기 때문에 일로 가는 거거든요. 근데 비만인 분들이 자기 환경을 한번 봐야 돼요. 그런 경우에는. 왜 나 다시 살이 쪘지? 나 똑같은 것 같은데?
네.
이 환경이 비만으로 가는 비만 유발 환경이었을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은 내가 이 환경을 조절할 수가 있는 건지를 먼저 좀 보셔야 되고, 네, 그쵸.
일단 원인을 파악을 해야 된다.
그걸 보셔야 되고, 다시 약제를 사용하는 거는 얼마든지 괜찮아요. 다시 한번 뇌의 그 저울추를 좀 맞춰준다는 측면에서 위고비나 마운자로를 다시 투약하면서 조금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볼 수도 있습니다. 네.
주사 중단하고 요요가 와서 다시 주사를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 거부감을 느낄 필요는 절대 없다.
네네네.
다시 정상화시키는데 약이 필요하면 다시 쓰면 되는 거다 이거고, 그 전에 선행돼야 되는 게 약간 원인에 대해서 파악하는 거.
맞아요. 그쵸. 네.
방금 요요가 서서히 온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제가 지금 56kg거든요. 근데 요즘 그래서 사실 조금 스트레스가 있어요. 56에서 60은 또 금방이거든요.
음,
근데 제가 그래서 사실 고민하고 있었어요. 다시 이제 새로운 마운자로도 나왔다고 하니까 저는 위고비만 써봤으니까 아, 이거 60 되기 전에 미리 이걸 조금 써야 되나?
음, 네. 아,
바로 약을 생각을 했는데 그거 전에 지금 설명을 듣다가 느낀 게 내가 왜 스물스물 한 네다섯 달 동안 3kg가 지금 찐 거거든요.
네네. 음, 음,
왜 살이 쪘지를 생각해보니까 그 사이에 제가 야근을 거의 7일 중에 5일을 했고요.
네. 그러면 살찌죠.
근데 지금 들은 생각이 내가 왜 살쪘지?
네.
제가 근래 몇 달이 엄청 바빴고 그러다 보니까 사무실에서 야식을 엄청 시켜 먹었어요.
어, 어,
근데 이런 원인을 생각해보지 못했어요.
그쵸. 네. 그러면 저녁에 윔쉐이크 먼저 드세요.
그러니까요. 윔쉐이크 사무실에 보내주셨잖아요.
아니면 그냥, 예, 뭐야, 윔 도시락 저 그냥 그런 거 드시면은 배고프면 먹어야죠.
<laughs> 네. 네, 그런 거를 조금 차라리 먹고 그럼 간식을 안 먹잖아요.
예. 그쵸. 예.
그런 식으로 좀 관리를 해보고도 만약에 제가 정상화가 안 된다면 최대한 안 쓰려고 하지만 안 된다면 약을 고려할 수도 있겠다라는 뭔가 해결책이랑 좀 마음의 짐이 지금 조금 편안해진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네.
혼자 좀 스트레스였거든요.
음. 그냥 그런 거로 저는 죄책감 좀 안 가졌으면 좋겠어요. 비만인 분들이. 당뇨병 환자분이 당뇨병 약 먹는다고 막 마음에 짐을 갖는 분 없어요. 네. 근데
근데 이거는 좀 마음의 짐이 있어요. 아, 내가 어떻게 돈 들여서 뺀 살인데 이렇게 쉽게 무너진다고?
음, 음,
내 의지가 이렇게 약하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면이 있었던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의지라는 말, 저도 의지력이 진짜 없어요. 그래서 저는 진짜 인간은 환경의 영향을 너무 많이 받는다라고 생각하고 이거에서 재밌으면 이거 하는 거지, 의지라는 건 진짜 굉장히 허망하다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진짜 전반적으로 GLP-1 비만 치료제에 대한 궁금증도 모두 해소해 주시고 저와 저희 삐약 사용하시는 분들의 마음의 짐도 모두 해결해 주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내분비내과 전문의 우창윤 선생님과 함께 GLP-1 계열 비만 치료제 사용자분들이 가장 궁금하시는 내용들도 모두 다뤄봤고요. 선생님 오늘 함께 해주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사실 이 GLP-1 제제를 맞고 있는 분들께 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진짜 많았는데 오늘 이렇게 말할 기회를 많이 주셔서 이 이야기가 좀 많이 닿았으면 좋겠어요. 듣기 싫어도 좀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생각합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저희 삐약 상담소의 주인공으로 선생님을 모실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나와주실 거죠?
아, 알겠습니다. 고민해 볼게요.
네, 또 <laughs> 고민해 보신다고요?
<laughs>
아니, 꼭 와주셔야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국내 1위 다이어트 주사 관리 어플 삐약의 삐약 상담소는 계속되니까요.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출연해주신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